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서충주 신도시 중심상업지구에 위치한 시그니처시티 오피스텔 현장의 모델하우스에 와 있습니다. 신도시 프리미엄으로 모두의 이목을 받고 있는 시그니처 시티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오늘은 부동산 전문가로 활동하고 계시는 바보 매물TV의 박성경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곳에 와보니까 이 시그니처 시티가 위치해 있는 이 서충주 신도시에 대한 고객님들의 관심이 굉장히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업 신도시 그리고 이 서충주 신도시가 가지고 있는 매력들과 핵심들을 요목조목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도시라는 타이틀만 들어도 너무 설레는데요. 부동산 가격이 급격히 최근에 상승을 했다고 하는데 서충주 신도시 어떤 곳인가요?
네, 우선 우리나라의 경우 이 수도권의 모든 기능이 좀 많이 집중이 되어 있다 보니까 과밀하다 또는 이 과밀화 때문에 문제점이 많다 이렇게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들을 좀 극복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서충주를 비롯해서 5곳의 기업 신도시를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이 서충주 신도시는 원주의 2배 규모로 지금 들어가게 되는데요. 서울과의 거리도 1시간 내에 인접해 있고 현재 굵직굵직한 24개 기업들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현대모비스, 롯데칠성, 유한킴벌리 이러한 굵직굵직한 기업들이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또 일자리가 창출이 되고 이 부동산 가치로서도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는 이러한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서충주 신도시에 있는 부동산이 가격 상승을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이 시그니처 시티 현장 주변을 보니까 이 서충주 자이 그리고 이편한 세상 이 아파트들의 20년과 21년도에 실거래가를 봤더니 무려 35%나 증가를 했더라고요.
네.
한화포레나 같은 경우의 아파트도 지금 굉장히 높은 프리미엄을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울권에서 서충주에 있는 아파트 이 매수하시는 분들의 비율 자체도 12.7%로 굉장히 높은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투자 관심이라든지 투자 비율 자체도 많이 늘어나겠다, 이렇게 좀 판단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서충주 신도시가 신도시지만 이미 대기업들이 많이 입주를 해 있고 또 개발이 성공적으로 진행이 되는 안정적인 곳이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고객분들이 시그니처 시티에 꼭 방문을 해야 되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제일 먼저 희소성을 좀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시그니처 시티는 LT3보의 시그니처 브랜드인데요. 이 서충주 신도시 내에서도 유일한 중심 상업지구 내, 그리고 또 가장 노른자 땅에 들어가는 이 주상복합식 오피스텔이고, 또 이 1, 2인 가구가 적은 곳에 들어가는 유일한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희소성이 좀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또한 이 주변 내에서도 1억 원대로 들어갈 수 있는 물건 자체가 지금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 자체에만 시선이 좀 쏠려 있어서 저는 희소성이 좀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위탁 운영 전문 업체인 홈즈케어와 전속 계약 체결함에 있어서 복잡한 임대 관리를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요. 수도권이라든지 좀 멀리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임대인, 임차인, 그리고 하자보수와 같은 복잡한 것들을 홈즈케어에 맡김으로써 고객님들의 불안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해소가 될 수 있어서 좀 안전하게 투자를 하실 수 있다라고 표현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요즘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게 1가구 2주택, 즉 내가 투자하려는 상품이 주택수에 포함이 되냐 안 되냐 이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요.
네.
이 시그니처 시티 상품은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 상품이고요.
네.
또 양도세 그리고 종부세에도 해당이 되지 않는 중과대상 배제 상품이기 때문에 이 투자하실 때 굉장히 혜택이 많은 상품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수익 보장에 또 1가구 2주택에도 포함되지 않는 요즘 시기에 정말 딱 맞는 투자형 상품으로 보면 되겠는데요. 그럼 시그니처 시티 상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시그니처 시티 상품은요, 충북 충주시 주덕읍 화곡리 1207번지에 위치해 있고요. 지하 4층부터 지상 12층까지 오피스텔 747실과 근린생활시설 130실이 있어 단지 내 다양한 편의시설과 쾌적한 주변 여건으로 한 곳에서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원스톱 라이프를 구현할 수 있는 상품이다 라고 표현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서충주 신도시 부동산 시장과 시그니처 시티 상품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고객님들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시그니처 시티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